더채플교회에서 보내드리는 헤른후트 성경 묵상집 2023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은 4월 14일 금요일입니다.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보라, 때가 오리니 내가 다윗에게 정의로운 가지가 돋아나게 할 것이다. 그는 지혜롭게 다스리고 세상의 정의와 공의를 펼칠 것이다. 예레미야 23장 5절 말씀입니다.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일생 동안 종이 되어야 하는 사람들을 그리스도께서 해방시키셨습니다. 히브리서 2장 15절 말씀입니다. 그리스도께서 왕이시라고 큰 소리로 환호하십시오. 형제 자매들이여, 그를 바라보십시오. 세상은 여러분이 누구를 믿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. 할렐루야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은 그의 섭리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오도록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이끄십니다.